혹시 사진 기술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천구백팔 년의 일인데요. 화학 염료가 아니라 순수한 빛의 물리 법칙을 이용해서 절대 바래지 않는 완벽한 색을 포착해낸 가브리엘 리프만. 오늘 바로 그 놀라운 발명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색이 절대 변하지 않는 사진이라니. 이 질문이야말로 사진의 역사가 막 시작됐을 때부터 모든 과학자와 예술가들을 괴롭혔던 뭐랄까 궁극적인 숙제 같은 거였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그럼 이야기의 첫 장으로 들어가 보죠. 색을 붙잡으려 했던 초창기의 수많은 시도와 좌절에 관한 이야기, 바로 색의 유령입니다. 사진이라는 게 빛과 그림자를 딱 붙잡는 데 성공하자마자 사람들의 다음 목표는 너무나 명확했어요. 바로 색이었죠. 천팔백사십구 년에 프랑스의 에드몽 베크렐이라는 사람이 정말 놀라운 현상을 목격합니다. 사진 건판에 빛을 비췄더니 글쎄 무지개처럼 영롱한 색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이 색들이 꼭 유령 같았다는 거죠. 베크렐은 이 유령 같은 색들이 도대체 왜 나타나는 건지, 또 어떻게 하면 영원히 붙잡아 둘 수 있는 건지 전혀 알아내지 못했어요. 결국 그의 발견은 실용적인 방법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사진 역사에 그냥 흥미로운 미스터리 하나로 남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 유령의 정체가 완전히 잊힌 건 아니었어요. 수십 년이 흐른 뒤에 과학자들이 이 미스터리에 다시 도전장을 내밀었죠. 베크렐이 남긴 수수께끼를 풀어낸 이론적 돌파구, 빛의 암호를 풀다입니다. 천팔백육십팔 년 빌헬름 젠커 같은 이론가들이 아주 급진적인 아이디어를 내놓습니다. 베크렐이 봤던 그 색은 화학적인 색소가 아니라 빛의 파동이 서로 부딪히고 겹쳐지면서 만들어내는 순수한 물리현상, 그러니까 간섭 때문이라는 거였어요. 당시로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굉장히 혁신적인 생각이었죠. 이 이론의 핵심에는 정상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해서 빛의 파동이 거울에 부딪혀서 되돌아 나오는 자기 자신과 딱 만나면요. 파동이 서로를 키우거나 없애면서 제자리에 딱 멈춰서 있는 것 같은 고정된 패턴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천팔백구십 년 오토 비너라는 사람이 아주 정교한 실험을 통해서 이 정상파라는 게 그냥 머릿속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걸 완벽하게 증명해냅니다. 자, 이제 설계도는 완성된 셈이죠. 누군가 이 설계도를 가지고 현실로 만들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 이야기의 주인공 가브리엘 리프만이 무대 위로 등장합니다. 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는 과연 어떻게 이 이론을 현실로 만들었을까요?
리프만의 수은 거울편입니다. 리프만의 발표는 그야말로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어요. 천팔백구십일 년에 그가 자기 연구 결과를 공개했을 때 과학계가 말 그대로 발칵 뒤집혔죠. 수십 년 동안 풀리지 않던 미스터리를 그가 풀어냈으니까요. 자, 이 슬라이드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리프만 방식의 비법은 바로 이 수은 거울에 있었어요. 정말 천재적이죠. 감광 유지의 바로 뒤에 완벽한 거울을 딱 붙여서 빛이 자기 자신과 간섭하게 만든 겁니다. 그 결과 빛의 파동 모양 그대로 아주 미세한 은 입자층들이 유지 안에 마치 화석처럼 새겨지게 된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빛의 화석이 새겨진 건판은 어떻게 다시 색을 보여주는 걸까요? 이제 그 놀라운 결과물, 물리학이 낳은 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리프만 사진의 마법이에요. 사진의 빛을 비추면 건판 안에 새겨진 그 수많은 은 입자층들이 마치 비눗방울 표면처럼 빛을 간섭시켜서 원래의 색을 그대로 되살려내는 겁니다. 이건 색을 칠한 게 아니라 빛 자체의 구조를 재현하는 거죠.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가 드러나요. 당시에 대중적이었던 뤼미에르 형제의 방식은 화학 염료를 써서 색을 흉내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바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리프만의 색은 물리법칙 그 자체를 새긴 구조색이었기 때문에 사진 건판이 깨지지만 않는다면 영원히 절대로 변치 않았습니다. 자, 이제 리프만의 이 위대한 업적이 역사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마지막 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업적, 그러니까 찬란한 색채의 화려함을 절대적인 안정성과 결합시켰다는 공로를 인정받아서 가브리엘 리프만은 천구백팔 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노벨상 수상 연설에 나온 이 한 문장이 리프만 업적의 핵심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인류가 처음으로 시간의 흐름을 이겨내고 과거의 한순간을 색채까지 온전히 미래로 옮겨놓을 수 있는 방법을 손에 넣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역설적인 질문이 남습니다. 리프만이 이렇게 완벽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컬러 사진을 만들었다면 도대체 왜 우리들 중 그의 사진을 직접 본 사람은 거의 없는 걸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또 다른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겁니다.